안녕하세요. 한자를 보면 말씀이 생각나는 믿음의 장치 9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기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예를 들어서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요. 마태복음 8장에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한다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 그 말을 듣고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을 때 백부장이 아주 놀랄만한 고백을 하게 되어지죠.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게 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게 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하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야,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며 믿음을 칭찬하시고 그 백부장에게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하인의 중풍병을 고침받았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9장에 가면은 또 12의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의 겉옷에만 닿아도 병을 낫겠다는 믿음으로 예수님 옷에 터치를 하게 되어지죠. 그것을 알고 나서 예수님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그래서 12의 혈루증 앓는 문제를 고침받게 되어집니다. 이후로 예수님이 떠나가실 때에 두 맹인이 따라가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 예수님 돌아보면서 내가 이 일 할 줄을 능히 믿느냐? 그랬더니 맹인들이 할 수 있다고 믿었더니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해서 그 맹인이 눈을 뜨게 되어지는 기적의 이야기가 마태복음 9장에 나옵니다. 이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모든 기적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한자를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뢰라는 한자입니다. 이 신자가 믿을 신자입니다. 믿을 신. 내는 믿을 내 또는 의뢰할 내라고 하는 한자가 되겠는데요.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믿을 신자입니다. 믿을 신. 이 믿을 신자가 사람인 더하기 말씀은이죠. 말씀은. 그러니까 사람에게 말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몇 가지 이 신자를 보면 몇 가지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먼저는요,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할 때 이 말씀이 생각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바울이 사도행전 16장에 복음을 전하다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하는데 옥문이 열려가지고 죄수들이 도망을 가게 됩니다. 이 간수가 자기를 하려고 하다가 바울의 만류에 멈추고 난 다음에 바울에게 묻습니다. 내가 어찌하면 구원을 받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바울이 그 간수에게, 사람인이죠, 이르되 말했다는 이야기죠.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믿을 신이죠. 한 가지 예를 더 말씀을 드리면 사도행전 27장입니다. 로마로 압송되어지는 과정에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 배가 파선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다. 여러 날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힘들어할 때 바울이 배에 탄 사람들에게 위로하면서 하는 말이, 바울이 고백합니다. 나는, 이 바울이죠, 사람인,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래서 믿을 신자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 경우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믿을 신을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믿을 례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을 례 또는 의뢰할 뢰라고 합니다. 의뢰할 뢰 또는 믿을 례입니다. 믿을 례, 의뢰할 뢰. 이 한자는 앞에 요 글자가 자세히 보면은 나무 목자가 있습니다. 이 나무목자가 있고 안에 이렇게 있는 것은 나무를 여러 개 포개 가지고 나중에 끈으로 이렇게 묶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한자는 묶을 속자가 되겠습니다. 묶을 속. 그리고 뒤에는 칼도자죠. 칼도. 그리고 조개패입니다. 조개패는 뜻이 돈 재물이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묶어놓고 칼을 딱 갖다 대면서 돈 내놔라 이렇게 하는 상황에서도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을 의뢰하고 믿어야 된다. 그래서 이 한자를 보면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이 생각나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믿을 뢰, 의뢰할 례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신앙의 삶 속에 이와 같은 기적적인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지 못하니 이 믿음을 가지되 큰 믿음, 담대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한자를 보면 말씀이 생각나는 믿음의 장치 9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